오, 자, 아케노시름. 자, 이제 싸우는 거 보여주겠죠? 그치? 와, 소름! 저기서도 때리네? 자, 새로운 필드 사원 페어. 계속 이 맵만 보여주죠? 그냥 계속 이 맵만 보여줘. 자, 동반자 가루코와 동반자 아이를 중에 골라서 데리고 다닐 수 있다. 헌터의 캐릭터 메이킹? 뭐 얼굴 커마 말하는 건가요? 어, 이 얼굴 보고 실망할까봐 미리 얘기하나봐요. 자, 음성 빈도를 off할 수 있고, 말을 하게 할 수도 있고 안 하게 할 수도 있고, 히트 이펙트를 히트 이펙트가 좀 눈에 잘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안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그렇답니다. 오, 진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네. 그 말만 자유이동이 뭐야, 떨어졌는데? 가루쿠! 어. 자, 액션 슬라이더 탑승. 아, 액션 슬라이더라는 게 생겼고 탈 수 있다고 합니다. 타는 거는 뭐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아무거나 타는 건가 알아서? 가까운 거 타나봐요. 오, 내릴 때 되게 멋있어. 아, 굳이 저걸로 할 필요 없고 그냥 가루쿠 근처에서 A 버튼 길게 누르면 그건 저거 안 쓰지. 오, 이건 뭐, 이건 뭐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보여줬죠, 이거는. 어? 이거 무슨 새 소리 아니에요? 이 새 소리 뭐지? 이 누, 무슨 새지 이거? 수련회나 산 같은 데 가면 들리는 소리 있잖아요. 맷비둘기예요 저게? 탑승 중에 아이템 사용 가능. 눈동자 나비, 환경생물. 스태미나 소비를 일정 시간 억제할 수 있대요. 스태미나 유충 그거 같아요. 피카츄. 하얀 천 나비. 어, 방어력을 올려주는 것도 있어? 인혼조. 체력과 공격력 등의 status를 상승시. 아, 아 저렇게 풀을 제끼면은 때리면 이렇게 풀이 제껴지면서 벌레들이 나오나 보다.
근데 노란 예리도긴 한데 노란색 예리도가 너무 색깔이 밝다고 해야 되나, 좀 너무 그거 있잖아요. 가독성에만 올인한 그런 거? 어. 오, 자, 아케노시름. 자, 이제 싸우는 거 보여주겠죠? 그치? 와, 소름! 저기서도 때리네? 아케노시름. 살짝 플라밍고 같은 느낌이죠, 이 친구. 와. 아, 한동안, 한동안 땅에 또 남아있네. 야, 저 불이 맞으면은 넘어진다. 아, 리플레이까지 해주네요. 아, 이번 영상 되게 친절한데? <laughs> 쓸데없이 친절하군. 밧줄벌레를 사용한 점프 공격. 오. 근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밧줄벌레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밧줄벌레로만 게임을 하네요, 자꾸. 평범한 플레이 스타일은 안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벌레 철사 기술 헌팅 엣지. 날아서 몬스터를 밟고 한번 더 뛰네요. 그지? 오! 바르쿠가 원거리 공격도 하네? 아, 답답해, 씨.
강한 압도. 오? 뭐야? 벌레를 활용해서 강한 압도를 했어요. 공격력이 올라갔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저거 좀 쓰지 말라고. 예리도 녹는다고. 태클. 태클 그대로 있죠. 꼬마배기. 오. 야, 데미지 많이 올라갔는데? 아까 오십육 주다가 지금 백칠십 주였네요. 도망갔다. 아, 설마 이러고 끝내지는 마라. 에이. 자, 분석을 좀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보면서 어? 황그래님 이거 이거 신기해요. 그런 것도 같이 알려주시면 같이 알아보는 시간. 근데 가루쿠를 진짜 많이 밀어준다는 느낌이 강한 게, 이런 시연 영상이면 가루쿠 하나 아이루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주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가루쿠 두 마리를 넣어서 굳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 보면은 이제 지금 캐릭터들이 어디든 올라갈 수 있고 어디에서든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몬스터들도 이런 거에 맞게 어떻게든 때릴 수 있는, 어? 뭐야. 그리고 개였네요. 야, 여기까지도 가루쿠의 흔적을. 낙댐은 없는 것 같아요. 낙댐 없는데 자꾸 신경 쓰이게 자꾸 낙하기 전에 삭제를 하는데 낙댐이 있진 않겠죠? 그리고 저기 아이템 벨트 옆에 새로운 액션 슬라이더라는 게 생겼는데 가루쿠를 탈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동반자들과 상호작용을 할 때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별로 쓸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처럼 근처에서 에이 버튼 길게 누르면 탑승 가능하대요. 굳이 이거 뭐 넘겨가면서 이렇게 뭐 쓰담쓰담하고 막 손 달라 그러고 우리는 뭐 이런 거 잘 안 하잖아. 자, 탑승 중에 아이템 사용 가능하고 가루쿠 이동 자유롭고 눈동자 나비, 스태미나 소비를 일정 시간 억제할 수 있는데 강주약 같은 효과를 주는 거겠죠. 우리 월드로 따지면 스태미나 유충, 하얀 천 나비, 방어력을 일정 시간 증가시킨 효과, 인혼조. 자, 그리고 이 풀숲을 좀 뒤지다 보면은 벌레들을 또 추가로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흰색 체력바는 환경에서만 체력을 늘릴 수 있고요. 주황색 바는 비약이나 고기를 먹어서 늘릴 수 있는 양이에요. 이 흰색은 자연에서만 늘어나는 거예요. 야생 밧줄벌레를 먹으면 밧줄벌레가 한 개 더 상승하는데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전투가 걸렸어요. 헌터 name 옆에 눈 보이죠? 이게 전투 표시. 가 지금 걸렸어. 웃긴 게 지금 맞았어. 밧줄벌레 타고 어디든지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게임이 되다 보니까 저런 고지 같은 데 있어도 어떻게든 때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이건 밧줄벌레 낙법이에요. 밧줄벌레를 사용하면 이동하면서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저렇게 가루쿠들이 때려주고 있죠. 가루쿠 데미지가 한 오십 뜨는 거 보니까 약한 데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자, 방금이 이제 몬스터를 밟고 뛰는 기술. 반짝이고. 어, 뭐야? 어? 바로 참모하러 넘어가네요. 어, 이거 베어 가르기 한 다음에 바로 참모하네. 강한 압도. 무기를 꺼냈다가 벌레를 타면서 뭐, 뭐 조작을 했나봐. 다행히 뭐 다음 타만 세지고 그게 아니라 일정 시간 동안 세지나 봅니다. 자, 참모화. 일단 전체적으로 좀 봤을 때는 스위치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타협을 본 느낌이에요. 그리고 어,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일단 기본 프리셋 하고, 야, 이 라인이 확실하네. 색깔 진짜 다양하게 할 수 있다. 표정도 있어. 와, 눈 봐. 오! 실눈캐도 있네요. 아, 눈 하나 없앨 수도 있고, 귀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아, 처진 귀 너무 별로다. 야, 아, 꼬리, 아, 꼬리도 바꿀 수 있네. 자, 그리고 헌터입니다. 오, 헌터 이렇게 보니까 캐릭터 깔끔한데? 자, 일단은 어, 나이도 할 수 있어. 뭐야? 와, 뭐야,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아? 커스터마이징 할 게 이렇게 많아? 아? 아이루도. 아, 이번 아이루 프리셋은 그렇게 예쁜 게 없는 것 같은데?